예, 이 녀석은 어제 점심에 태어난 녀석입니다. 저녁 7시경에 태어났죠. 예, 이놈의 애비는 아마 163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조부가 1151번, 그 다음에 외외외 증조부가 1009번, 그 다음에 외외외외 고조부가 654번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놈이 문제는 뭐냐면 근친이 많이 섞여 있는 놈이야. 642 쪽으로. 왜냐하면 그 1151번도 642, 그 모계 쪽으로 642고, 그 다음에 그 1009번도 당연히 642고, 그 다음에 이놈의 고조, 그러니까 외쪽으로 고조부죠. 외외 고조부가 654인데, 654하고 642하고는 4촌, 그러니까 2촌간입니다. 서로 형제간이죠. 예, 그래서 근친이 아주 상당히 많이 돼 있는 녀석이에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. 예, 그래서, 예, 뭐, 그래서 이게 짝지 딱딱으로는 볼 수 없는데, 여하튼 좀 약하게 태어났어요. 아마 그 평상시 같았으면은 엄마 그 젖도 잘 못 빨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예, 뭐, 생체 체중은 23kg입니다. 예, 그래서 어제 그 인공포유, 그러니까 분말 초유죠. 분말 초유 250g짜리를 다 못 먹고 한 3분의 1인 한 80, 예, 80 정도 먹었어요. 80g 정도. 그 다음에 오늘은 한 250g에 3분의 2 정도. 예, 오전이겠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합해서 기껏해야 한 250g 조금 더 이제 먹은 거죠. 이따 한 12시경에 오후경에 이제 다시 한번 그 250g짜리 분말초를 줘 봐야 되겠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 뭐랄까, 그 근친이 많이 돼서 그래서 작게 태어났는지 모르겠는데 좀 약하다라는 걸 느꼈어요. 예, 그래서 이놈 같은 경우 어떻게 이제 앞으로 끌고 나가야 될 것에 관해서는, 예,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암놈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